예전에 쓰던 이 순정 변속기를 위로 올리다 보니까 그리고 서포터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아직 테스트 버전이라는 겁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R-Nine입니다. 여러분들 아직 완전한 섀시가 나오진 않았지만 짜잔, 제로 섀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이걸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뚜껑을 열고 이 밑판의 제로 샤시는 장착할 때 특별한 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장착을 했었고요. 이 기존 샤시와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조금 넓어져서 이렇게 작아지는 형상. 근데 이 넓어진 만큼 새로운 구멍도 생겼고 이 서보의 위치도 여러 가지로 조절할 수 있는 구멍이 생겼습니다. 이 제일 중요한 이 어퍼 덱거든요. 이 어퍼 덱가 왜 새롭게 형상이 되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기존의 이 어퍼 덱보다 0.6이 적습니다. 0.6의 이 구멍 위치가 0.6이 조금 작아졌어요. bulkhead와 이 사이 간격이 작아져서 기존 어퍼 덱가 들어가질 않았었죠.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형상이 되었는데 모양은 솔직히 좀 마음에 들어요. 그렇게 되면서 이 어퍼 덱에 바로 서보를 장착을 하고 여기에 배터리가 올라가는 거죠. 서보와 변속기, 나머지 기자재들을 장착을 합니다. 기존에는 이렇게 서보 포스트를 세워서 하는 옵션을 사용했었기 때문에 예전에 쓰던 이 순정형 포스트, 서보 포스트가 필요합니다. 서보가 다시 이렇게 눕혀지거든요. 한번 일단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변속기를 위로 올리다 보니까 팬 구멍을 통과를 해서 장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팬 나사가 기존 거보다 조금 더 긴 거를 준비해 주시면 더 편리하겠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이걸 장착하면서 말씀드리지만 아직 이거는 테스트 버전이라는 겁니다. 어퍼 덱가 아직 이 형상으로 나올지 안 나올지 확정되지 않았어요. 이 어퍼 덱의 이 모양은 아직 테스트입니다. 테스트. 이렇게 선 정리를 해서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서포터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이 서포터가 있으면 이렇게 turnbuckle을 사지 않더라도 이렇게 연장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암수 그리고 번데기 나사, 긴 번데기 나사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긴 turnbuckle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 서보는 multi-link랑 간섭이 없도록 최대한 뒤쪽으로 보내면서 변속기와 서보와의 밸런스가 맞도록 했고요. 조금 더 뒤로 갈 수 있고 완전 뒤로는 multi-link랑 간섭이 있어서 못 갔습니다. 변속기도 보시면 조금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multi-link랑 닿을 듯 말 듯한 정도로 샤시가 0.6mm 작아지면서 그 작아진 이유가 이 센터 샤프트의 유격을 최대한 없애기 위해서 작아진 거거든요. 그래서 앞뒤로 이렇게 센터 샤프트가 견고하게 유격이 없어졌습니다. 네, 이렇게 배터리를 포함해서 변속기수랑 서보, 이 무게 중심 자체가 위로 올라갔기 때문에 아무래도 롤이 조금 더 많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니까 댐퍼 세팅을 다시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댐퍼 세팅을 조금 더 하드한 세팅으로 해줘야 이 롤을 버텨주면서 최대한 효과를 끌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. 정확한 테스트는 제가 지금부터 레드 존에 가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